사귀면서 데이트 어플 하는 게 취미생활에 해당되냐고요? 데이트 어플이 뭐예요? 데이트할 때 쓰는 어플인가? 소개팅 어플은 들어봤어도 데이트 어플은 처음 들어보는데? 그게 뭐지? 데이트 어플? 데이트 어플이 뭐예요, 여러분들? 어플로 스케줄을 공유한다고? 야, 연애할 때 그렇게 체계적으로 하던 습관을 학창시절 때 공부할 때 썼으면 여기 있는 사람 전부 다 서울대 갔을 텐데. 아, 소개팅 어플을 데이트 어플이라고 잘못 말하신 거예요? 연애하고 있는데 소개팅 어플을 어떻게 취미로 하냐? 말이 안 되지. 그게 가능하나? 가만 보고 있었어요. 남자친구 휴대폰에 소개팅 어플 있는데 그럼 뭐라 해야지. 아, 진짜 제가 쉬면서 곰곰하게 생각을 좀 해봤어요. 이 수많은 사람들이 왜 이렇게 당연한 걸 가지고 고민을 하지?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결론이 안 나와서 제가 그냥 내려놨어요. 어떻게 내려놨냐면은, 이 세상에는 사랑에 미치면 눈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사람들이 너무 엄청나게 많다는 걸 느꼈어. 그게 결론이 되지 않는 이상 이 미스테리는 해결이 안 되더라. 그게 내가 쉬면서 유일하게 내린 결론이에요. 그래서 조금 한결 편하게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본인 친구 중에 한 명이 절친이 있어. 근데 본인한테 갑자기 야, 내 남자친구 휴대폰을 봤는데 위피가 있더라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이러면은 본인은 뭐라 그럴 것 같아요? 바로 헤어져야지. 뭘 그 물어보고 있냐 이럴 거 아니야. 근데 이게 딱 내일이 되잖아. <laughs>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. 이제 설득부터 해야 되나? 이 생각하기 바쁘지. 남자친구한테 가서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? 운을 어떻게 띄우지? 아, 일단 이게 왜 깔려있는지부터 물어보자. 왜 깔려있다고 대답하면 어떡하지? 아, 그냥 옛날에 깔아놨는데 깔려있는지 몰랐어. 그렇게 얘기하면 그 다음에는 지우라고 얘기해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계속 이 생각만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해결이 안 되는 거지. <laughs> 아, 이걸 좀 3자의 입장에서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좋을 텐데 그게 참 잘 안 되나. 내 연애는 그게 잘 안 되지. 자기 합리화하는 게 맞는데 그 자기 합리화가 왜 발생하냐는 거지. 그거를 이제 반대로 이제 가봐. 이렇게 <laughs> 왜 합리화를 하는 거지? 그러면은 그 전에 아, 내가 얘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. 그럼 내가 얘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지? 얘가 나한테 이렇게 하기 때문에. 계속 끝까지 가다 보면 이제 결론은 내가 얘를 만나서까지 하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내가 얘를 만났기 때문에 지금 이 사태가 난 거잖아. 그러면 그 다음 단계는 뭐야? 얘를 만나지 않았더라면까지 가는 거야. <laughs> 그러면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얘랑 헤어지면 똑같은 관계가 되는 거지. 얘랑 헤어지는 거나 얘랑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거나 <laughs> 똑같잖아. 그러면 헤어져야지. 그러니까 그 결론이 나오면은 헤어지고 다른 사람 만나야 돼. <laughs> 그리고 님들아, 한 가지만 더 생각해봐요. 제가 이것도 방송 키기 직전에 딱 생각난 건데 연참을 보다가 느꼈어요. 연참에도 말 못할 사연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 그냥 진짜 막장 사연들. 근데 그거 보면은 패널들이 다 헤어지라 그러잖아요. 그 중에서 만나보라고 한 사연이 거의 없을 정도로 다 헤어지라 그러잖아요. 그걸 보는데 제가 문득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, 도대체 사람들은 처음 연애를 시작할 때 무슨 생각을 하면서 연애를 할까, 이 생각을 하니까 그 반대되는 입장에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, 내가 만나게 된 이 사람이 내 앞에 나타났는데 이 사람은 왜 내 앞에 나타났을까, 이 생각하고 연애 시작한 사람이 있어요. 잘 없지 않아요. 진짜 이 세상에 너무 완벽하고 이쁜 여자는 다 임자가 있다 이런 얘기 하잖아. 그만큼 완벽하니까. 근데 내가 이렇게 좋아하고 이렇게 관심 있는 사람이 내 앞에 나타났는데 솔로래. 그러면 당사자 입장에서는 아, 내가 정말 좋아했던 사람이 솔로네, 나에게도 기회가 드디어 오는구나, 이 생각만 하지, 이 사람이 왜 솔로일까? 이 생각은 안 하지 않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봐요. 내 앞에 지금 나타난 얘가 왜 솔로지? 그거를 따지고 보면은 이제 또 반대로 가는 거야. <laughs> 얘도 무슨 문제가 있었으니까 솔로지 않을까? 그걸 생각해가지고 조금 더 조심성 있게 그 사람을 알아가고 만나도 늦지 않는데, 아, 얘가 솔로니까 이 기회가 아니면 얘가 떠나갈 거라는 생각하고 진짜 뭐라 그러냐 이거를, 아우, 이거를 바로 그냥 냅다 쟁취하고 싶은 마음인 거야. 그렇게 급하게 시작하니까 거기서부터 내가 좋아하는 마음이 점점 점점 커지고 그 사람은 내 기대치에 못 미치고 그러니까 막 욕심만 많아져가지고 티격태격 티격태격 막 이렇게 싸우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사달이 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 딱 냉정하게 생각해봐요. 얘는 왜 솔로며 내 앞에 나타났는가? 내 앞에 나타나기 전에 이 수많은 사람들을 거쳐갔을 때 그 사람들과의 문제는 없었는가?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봐요. 그러면 조금 더 그 사람이랑 연애할 때 문제가 그렇게 많진 않을 거야. 내 마음도 한결 편할 거고, 정보가 많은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랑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랑 천지 차이잖아요. 여유를 가져요. 여유를 가지고. 뭐 하루 이틀 조금 늦는다고 그 사람이 딴 사람의 여자가 되고 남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. 저도 어렸을 때는 뭐 그런 생각을 못했지만은 지나고 와서 느끼는 건데, 저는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하루 이틀? 길어도 뭐 한 달 더 늦게 내가 뭐 고백한다고 그 사람이 딴 사람한테 가는 게 아니라고. 설사 그게 현실이 되더라도, 설사 그게 현실이 된다면 그건 어차피 나랑 연이 아닌 사람이야. 그러니까 조금 더 천천히 가세요. 돌다리도 두드려 보면서 체하지 말고 급하게 막다가.